노냥, 우선 물 좀 채워야겠어요. 물이 얼마 안 남아서. 길냥이도 줬더니 <laughs> Ramzi가 밥 뺏어 먹는 중. 기다려봐, 물 좀 채우자. 이것부터 물. 물이 얼마 안 남았다. 아휴, 가서 물 좀 채우고. 이건 이제 물 다 채웠으니까 이 캐츠랑은 뒷집 고양이들 줄 거예요. 지금 뒷집에 아주머니가 거의 세 달인가 여행 가셔서 원래 엄청 사료를 채워줬는데 지금 저번에 가보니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주러 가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근데 뒷집에 고양이가 있을지 아니면은 지금은 다 외출 나갔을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사료도 저번 주에 줬는데 아직 남아있으려나? 뒷집 도착. 어? 헐. 밥 주는 통에 누가 이거 넣어놨어. 음, 밥이 하나도 없네요. 여기 조금 남은 거 보이죠? 그래서 이거를 어. 이거 하고 얘네 물통도 한번 비워주고. 제가 방금 이거 물통 씻어가지고 왔는데 저기 고양이 꼬리 보이죠? 제가 와서 먹고 있네요. 배고팠나 보다. 근데 먹으려는 거 방해하는 건 아닌데 네 물 좀 주고 갈게. 아이고, 어디 갔어? 물 좀 줘야겠다. 이렇게 물도 따라주고 그다음에 밥도 좀 펴주고. 쓰레기 됐다. 안녕 야옹이들. 안 보이네.